내년 예산안이 올해보다 20조 2천억 원 늘어난 376조 원으로 편성됐습니다. 정부가 내년 쌀시장 전면 개방에 따라 수입쌀에 부과하는 관세율을 513%로 결정했습니다. KB금융지주 이사회가 어제 긴급 이사회를 열고 금융당국의 중징계를 받은 이명록 회장에 대한 해임안을 의결했습니다. 정부의 잇따른 부동산 대책 발표 영향으로 전국 아파트값이 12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EN 경제 현장의 정혜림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엔저 우려에다가 현대차 그룹주의 주가 급락으로 인해 2050선이 무너졌습니다. 오늘장 마감 소식 증권부의 지민구 기자 연결해 자세히 알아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오늘장 마감 소식부터 전해주시죠.
네. 코스피 지수가 현대자동차그룹 주가 급락의 여파로 2050선 아래로 밀려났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전날보다 14.87포인트 내린 2047.74포인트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서울 삼성동의 한국전력 본사 부지가 현대차그룹의 예상을 뛰어넘는 금액에 낙찰됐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컨소시엄 관련주인 현대차, 현대모비스, 기아차 주가가 일제히 폭락한 게 코스피 낙폭을 키웠습니다. 아울러 달러 엔 환율도 달러당 108엔대까지 진입하면서 엔저와 국내 수출주 타격에 대한 우려가 다시금 고개를 들었습니다. 이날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기관과 외국인이 동반 매도에 나서면서 지수를 끌어내렸습니다. 외국인은 순매수와 순매도를 오가다가 오후 들어 팔자로 방향을 잡으며 1,068억 원어치를 팔아치웠습니다. 지난 이틀 동안 강한 매수세를 보였던 기관 역시 방향을 전환해 1,767억 원어치를 순매도했습니다. 다만 개인은 홀로 2,919억 원어치를 순매수했습니다. 업종별로는 등락이 엇갈렸습니다. 현대차 등이 포함된 운송장비가 6.04% 급락한 가운데 은행, 제조업, 전기전자 등도 큰 하락폭을 보였습니다. 반면 전기가스업, 건설업, 보험 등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주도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한전의 본사부지 입찰 가격이 예상보다 훨씬 크다는 우려에 현대차가 9.17%, 현대모비스는 7.89%, 기아차가 7.80%씩 각각 하락했습니다. 그러나 부지 매각에 성공한 한국전력은 5.82% 올랐습니다. 이에 반해 코스닥 지수는 1.99포인트 오른 576.97포인트로 거래를 마감하며 이틀 연속 연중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197억 원어치, 222억 원어치를 사들이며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이 9월 들어서 스마트폰 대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덩달아 관련 부품주까지 좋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아이폰 6와 갤럭시 노트 4 등 9월 들어 신형 스마트폰 제품이 쏟아지면서 관련 부품주가 오랜만에 활짝 웃는 모양새입니다. 스마트폰 부품주인 KH바텍과 블루콤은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 각각 8.56%, 6.84% 오른 28,550원, 14,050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스마트폰 시장 정체에도 불구하고 최근 애플 아이폰 6가 역대 판매 최고치를 기록하는 등 흥행을 이어가자 관련 부품주가 실적 기대감에 호조를 보이고 있는 셈입니다. 신흥국을 중심으로 저가 스마트폰 시장을 휩쓸고 있는 중국 샤오미의 약진도 국내 부품주를 미소짓게 했습니다. 블루콤과 이노칩 등 중국의 관련 부품을 제공하는 업체들은 장중 7%까지 올라가는 등 수출 호재 기대감에 부풀었습니다. 샤오미는 지난 2분기 중국에서 삼성전자를 추월하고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하는 등 가격 경쟁력을 바탕으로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로 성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곽찬 신영증권연구원은 이와 관련해 중국 업체들의 부품 국산화가 여전히 미흡한 상황이기 때문에 중국 업체들의 부품 수요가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증권부의 지민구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내년 예산안이 올해보다 20조 2천억 원 늘어난 376조 원으로 편성됐습니다. 증가율은 5.7%로 2008년도 금융위기 이후 최고치입니다. 정부는 내년 예산을 경제 활성화와 안전, 서민생활 안전에 집중적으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내년 총 지출 376조 원 가운데 기초연금이 확대되고 반값 등록금 공약이 완성되는 등 보건복지 노동 분야 비중이 처음 30%를 돌파해 115조 5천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정부는 내년 물가 상승률은 2%, 실질 경제 성장률은 4%로 잡고 예산을 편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씀씀이가 늘어나 재정 건전성이 일시적으로 악화하겠지만 경기가 살고 세입 수입이 늘어나면 균형을 맞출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정부는 박근혜 대통령 주재로 열린 국무회의에서 내년 예산안을 확정하고 오는 23일까지 국회에 제출하기로 했습니다.
정부가 내년 쌀시장 전면 개방에 따라 수입쌀에 부과하는 관세율을 513%로 결정하고 다음 달부터 석 달간 세계무역기구 WTO와 집중 절차를 벌일 것이라고 오늘 밝혔습니다. 정부는 수입 물량이 급증할 경우 국내 시장을 보호하기 위해 특별 긴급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관세율이 513%가 적용이 되면 국내 도입되는 미국 쌀의 가격은 39만 원, 중국 쌀은 52만 원, 태국 쌀은 28만 원 정도가 적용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같은 기준으로 국내 평균 산지 쌀값은 17만 원가량이라 정부는 외국 쌀 도입에도 가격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정부는 수입쌀 부정 유통을 방지하고 통관 단계의 저가 신고 등을 예방하기 위해 내년부터 국산쌀과 수입쌀의 혼합 판매와 유통 등을 금지할 계획입니다. KB금융지주가 이사회가 어제 긴급 이사회를 열고 금융당국의 중징계를 받은 임영록 회장에 대한 해임안을 의결했습니다. 이사회는 어젯밤 남대문 KB금융지주 본점에서 긴급 이사회를 열어 임 회장 해임안을 상정해 통과시켰습니다. 이사회 관계자는 해임안을 투표에 붙인 결과 9명의 사외이사 가운데 7명이 찬성해 가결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사회 결정에 따라 임영록 회장은 금융당국을 상대로 제기한 징계 취소 소송의 결과와는 상관없이 대표이사 지위를 잃게 됐습니다. 그러나 주주총회 결의 전까지 등기 이사 자격은 유지됩니다. KB금융지주 이사회는 내일 오후 임시 이사회를 소집해 임 회장 해임에 따른 후속 후보 선정 및 회장 선임 조치를 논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의 잇따른 부동산 대책 발표의 영향으로 전국 아파트값이 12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한국감정원은 지난 15일 기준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이 지난주보다 0.09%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수도권 아파트값은 11주 연속 오름세인 가운데 경기가 0.15% 올라 지난주에 비해 오름폭을 0.02%포인트 키웠습니다. 서울은 지난주보다 오름폭이 소폭 둔화돼 0.09% 상승했습니다. 지방은 0.06%를 기록해 역시 지난주보다 오름폭이 둔화됐습니다. 전세 가격은 임대인의 월세 전환 속도가 빨라지면서 물량이 줄고 가을 이사철을 맞아 근로자와 신혼부부 수요가 늘면서 상승폭이 확대됐습니다. 수도권은 0.18%로 지난주보다 상승폭이 커졌고 지방은 0.06%로 지난주와 같았습니다. 이 조세 포탈 혐의 금액이 큰 기업 등을 대상으로 한 국세청의 조세 포탈 범칙 조사 추징액과 고발이 매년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세청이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류성걸 의원에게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국세청은 지난해 583건의 조세포탈 범칙 조사를 벌여 2조 2,753억 원의 세액을 부과했습니다. 추징액은 전년도 1조 3,824억 원에 비해 65%나 증가한 것입니다. 범칙 조사 건수와 추징액은 해마다 증가했습니다. 2009년부터 지난해까지 최근 5년 동안 국세청은 모두 2,577건의 범칙 조사를 통해 7조 954억 원을 추징했고 2,143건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국세청 관계자는 조세 포탈 사실이 확인되면 사법기관에 고발해 탈세는 범죄라는 인식을 제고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네, 이어서 뉴스 현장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남의 최고 노른자 위 땅의 주인이 오늘 결정이 됐습니다. 그동안 삼성과 현대의 치열한 싸움이 벌어졌는데요. 그 주인공이 현대차로 발견이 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좀 더 들어보죠. 산업부의 나윤석 기자 전화 연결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치열한 다툼을 끝내고 한전부지의 주인이 현대차로 결정이 됐는데요. 낙찰가도 궁금해집니다. 얼마로 나왔습니까?
네, 현대차 그룹의 입찰 가격은 무려 10조 5,500억 원이었습니다. 한전이 제시한 감정가 3조 3천억 여 원의 3배에 달할 뿐 아니라 4조 원 안팎으로 추정한 시장의 예상을 훌쩍 뛰어넘는 금액이었습니다. 현대차 그룹은 현대차와 기아차, 그리고 현대모비스 등의 계열사로 컨소시엄을 꾸려 한전 부지 입찰에 참여했는데요. 한전 오늘 오전 10시에 한국자산관리공사의 온비드를 통해 입찰 정보를 전달받고 입찰 보증금 납부 여부 등 적격 여부를 심사한 후 현대차 그룹을 최종 인수 대상자로 선정을 했습니다.
네, 이 대규모의 한전부지 땅을 삼성그룹이 이제 떠안게 되면서 앞으로의 그곳에서 어떠한 그림을 그려나갈지도 궁금해지는데요. 2020년이 기대가 됩니다. 어떤 구상을 하고 있나요?
네, 우선 현대차는 한전 부지에다 이 계열사를 아우르는 신사옥을 짓고 이 독일 폭스바겐의 자동차 테마파크인 아우토슈타트를 벤치마킹해 조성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세계 완성차 5위 업체 위상에 걸맞은 이 번듯한 사옥을 짓겠다는 정몽구 회장의 숙원이 풀리게 되는 것인데요. 그동안 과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현대차 그룹은 2006년부터 뚝섬에 이 10층짜리 신사옥 건립을 추진했으나 각종 규제의 발목이 잡히면서 그 청사진을 접어야 했습니다. 이후 서울시내 마지막 노른자위 땅인 한전 부지가 매물로 나오면서 이쪽으로 이 방향을 틀었는데요. 입찰 공고가 나자마자 참여를 공개적으로 선언했고 한전 부지 인수의 당위성과 이 절박함을 알리는데 전 계열사가 동원됐습니다. 같이 참여를 했지만 이 어떤 인수 의지에 당위성을 내보이지 않은 삼성과는 좀 다른 면모였는데요. 이 신사옥 건립이라고 하지만 10조 원이라는 막대한 돈을 앞으로 이 부동산에 묶어둬야 하다 보니 이 주주들의 이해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정 회장의 베팅은 결국 통했습니다. 1998년 기아차 인수전에서 삼성을 제치고 기아차를 품에 안은 데 이어 17년 만에 펼쳐진 이 삼성과의 맞대결에서 또 승리를 맛보게 됐습니다.
또 한 번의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현대차가 이 한전부지 인수를 또 강하게 추진한 이후에는 또 현실적인 부분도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네, 그렇습니다. 이 말씀하신 대로 이 서울에 있는 현대차그룹 계열사는 30개사, 1만 8천 명에 이르지만 양재동 사옥은 5개사, 약 5천 명만 수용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계열사들은 서울 시내 곳곳에 흩어져서 이 남의 건물을 빌려 쓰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이처럼 공간 협소다 보니 업무상의 불편함은 물론 이 신속한 의사결정에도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현대차는 2020년까지 이 한전 부지의 계열사를 모두 아우를 수 있는 관제탑 역할을 할 이 초고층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를 짓는다는 구상입니다. 이 현대차는 이 센터가 완공이 되면 해외 행사 유치 등을 통해 2020년 기준으로 연간 10만 명 이상의 해외 인사를 국내로 초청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 연간 1조 3천억 원을 웃도는 자금 유입 효과가 발생한다는 것이 현대차의 추정입니다.
현대차가 앞으로 이 한전 부지를 어떻게 활용을 하면서 서울의 랜드마크를 만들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 얘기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산업부의 나윤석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포드코리아가 링컨 브랜드 최초의 콤팩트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인 All New 링컨 MKC를 공식 출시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이번에 출시될 All New 링컨 MKC는 지난해 국내 출시 이후 시장의 높은 관심을 이어가는 링컨 MKG에 이어 링컨의 성장을 이끌 전략적 4족의 신모델 중 두 번째 모델입니다.
링컨은 100년의 역사를 바탕으로 MK0부터 시작해서 MKC까지 보다 새로운 링컨 DNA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MKC는 좀 더 정제된, 좀 더 아름다운 디자인으로 변모했습니다.
All New 링컨 MKC는 2.0리터 에코부스트 4기통 터보차저 엔진을 탑재해 최대 출력 243마력, 최대 토크 37.3kgm에 달하는 힘을 발휘합니다. 또한 동급 유일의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을 포함해 주차 보조 기능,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My 링컨 터치 시스템, 핸즈프리 liftgate 등 다양한 첨단 기능을 탑재해 운전자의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지원합니다.
LG전자가 내달 울트라 올레드 TV를 미국 시장에 출시하며 세계 최대 프리미엄 TV 시장 공략을 강화합니다. LG전자는 17일 미국 뉴욕에서 울트라 올레드 TV 출시 행사를 개최하고 77형, 65형 LG 울트라 올레드 TV를 선보였습니다. 울트라 올레드 TV는 WRGB 방식의 울트라 HD 해상도를 적용해 생생한 화질을 제공할 뿐 아니라 자체 발광 소자 특성상 무한대의 명암비와 완벽한 블랙 색상을 표현해 어두운 영역부터 밝은 영역까지 세밀하고 풍성한 색상 표현이 가능합니다. 조주환 LG전자 미국 법인장은 최고의 디스플레이와 최상의 해상도를 결합한 울트라 올레드 TV를 앞세워 세계 최대 프리미엄 시장인 북미 시장 공략을 강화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삼성전자가 20나노 공정을 적용한 6기가비트 모바일 디램을 본격적으로 양산하기 시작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이번에 양산하는 20나노 6기가비트 LPDDR3 모바일 디램은 초소형 칩으로 인터페이스 최고 속도인 초당 2133메가바이트로 데이터를 전송해 소비 전력도 낮췄습니다. 또한 기존 양산 제품보다 생산성을 30% 이상 높였습니다. 삼성전자는 20나노 모바일 디램 라인업을 연이어 출시해 프리미엄 대용량 모바일 디램 시장을 지속 선점해 나간다는 전략입니다. KT가 한국표준협회에서 주관한 2014 한국품질만족지수의 이동전화, 초고속 인터넷 2개 분야에서 1위 기업으로 선정됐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한국품질만족지수는 상품에 대한 고객의 만족도와 제품 특성을 반영한 품질 측정 모델로 기업의 상품을 사용해본 경험이 있는 소비자와 해당 제품 전문가를 대상으로 품질의 우수성 및 만족도를 조사해 발표합니다. KT 관계자는 고객 최우선 경영을 선언하고 경영진부터 현장 직원까지 힘을 합쳐 고객 만족을 위해 노력해왔다면서 이를 통해 광대역 LTE, 기가 인터넷, 기가 와이파이 등 기가 시대를 선도하는 차세대 고품질 네트워크 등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해왔다고 밝혔습니다. 김철수 KT 고객 최우선 경영실 전무는 앞으로도 고품질의 서비스를 통해 고객을 최고로 만족하게 하도록 노력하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오늘 전국에 구름 많거나 흐린 하늘을 보이고 있는데요. 내일은 맑은 가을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때문에 가을볕이 더 강해 낮 기온도 더 오르겠습니다. 서울과 광주, 대구가 28도 예상되면서 오늘보다 2도가량 높은 기온을 보이겠는데요. 때문에 일교차가 10도 이상으로 더욱 크게 벌어지니까 옷차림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만 제주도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으면서 흐린 하늘에 밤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토요일 오전까지 이어지면서 5에서 10mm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 내일 아침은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는데요. 출근길 더욱 안전운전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현재 전국에 구름 많은 가운데 제주도를 중심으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밤에는 그칠 것으로 예상되고요. 남부지방은 계속해서 흐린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내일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지만 제주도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때문에 서울 16도에서 28도, 춘천과 대전 13도에서 27도로 일교차가 매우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구름 많겠고 낮 기온 광주, 전주, 대구 28도로 오늘보다 덥겠습니다. 동해안 종일 대체로 맑은 하늘에 가을볕이 강하겠습니다. 낮 기온 속초 26도, 강릉 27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상을 중심으로 다소 높게 일겠고 그 밖의 해상은 잔잔하겠습니다. 이번 주말 가끔 구름만 지나면서 활동하기 좋겠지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고요. 강원 영동은 일요일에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제17회 인천 아시안게임이 열리는 날이죠. 맑은 하늘에 기온 17도에서 25도 분포로 한낮에도 크게 덥지 않겠고 바람도 잔잔해서 개막식 하는데 좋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SEN 경제현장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